오늘은 한여름에도 전기세 걱정 없는 실속 있는 북안면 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. 하나로마트, 은행, 면사무소 등 모두 가까워 주변 생활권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물건번호 사천사백십사 번입니다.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한 주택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대지면적 백사십구 제곱미터에 건면적 오십 제곱미터로 구성되며 텃밭으로 쓰고 있는 넓은 국유지도 포함됩니다. 준공일은 이천십사 년 구월이며 매매가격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. 마당에는 야외 테이블을 두고 쓰며 텃밭 창고 별채가 구성됩니다. 주택과 바로 가까운 곳에 사용하고 있는 국유지 텃밭이 있습니다. 새로 이사오시는 분도 똑같이 사용할 수 있어 텃밭 걱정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. 대문 앞 이 작은 텃밭은 내 땅에 포함되는 면적입니다. 태양광 설비로 인해 한여름 찌는 날에도 전기세 걱정 없이 보낼 수 있습니다. 현관에는 비가림막이 설치되어 비를 맞지 않고 출입할 수 있습니다. 주택 내부입니다. 건평은 열다섯 평이나 이쪽을 달아내어 훨씬 넓게 쓰고 있습니다. 곳곳에 창문이 크게 나 있어 채광이 아주 좋고 시원한 개방감도 크게 느껴집니다. 문을 열면 길쭉하게 사용하며 옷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
중간문이 있으니 보온에도 훨씬 좋고 방처럼 사용할 수 있어 유용합니다. 옆쪽으로는 신발장이 있으며 안쪽 거실을 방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내부는 따로 수리할 곳이나 교체할 곳 없이 바로 입주해도 좋은 상태입니다. 거실도 채광이 좋아 밝고 환하며 환기도 전체적으로 잘 되는 구조입니다. 다음은 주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. 주방은 미닫이 문이 있어 문을 닫고 쓸 수 있고 싱크대도 새 것처럼 깔끔합니다. 주방이 넓어 냉장고도 세대나 두고 쓰며 창문도 빠짐없이 나 있습니다. 안방입니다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며 해도 잘 드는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수납 걱정은 없겠습니다. 욕실도 사이즈가 넓고 깔끔하여 바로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소형주택이지만 필요한 건 빠짐없이 다 구성되어 실속 있는 생활이 가능합니다. 두 식구가 살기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며 연로하신 어른들께는 더없이 좋은 구성입니다. 필요에 따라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 걱정 없이 원하는 대로 생활하면 됩니다. 이곳은 본체와 연결된 외부 화장실이며 세탁실 다용도실로 쓰고 있습니다. 싱크대도 있으니 텃밭의 채소들을 이곳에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
바닥도 타일이라 물 사용이 편합니다. 이곳은 주택 옆 별채이며 지인들을 초대해 손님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. 별채 옆쪽엔 공구창고가 있습니다. 주인분이 깔끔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또 옆쪽으로도 따로 공간이 있어 숨은 공간도 남김없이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또한 대문 옆으로도 자그마한 창고가 있어 잡다한 걸 수납해놓고 쓸 수 있습니다. 바로 옆 텃밭에다 쓸 수 있는 외부 수도도 있습니다. 주택의 전체적인 모습을 천천히 살펴보시겠습니다. 주인분께서 워낙 깔끔한 성격이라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.
여러분, 매일 한 시간만 투자해도 오십만 원씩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나요? 정말 달랐어요.
바로 입주해서 생활한다 해도 큰 무리가 없어 따로 큰 돈 들일 일도 없겠습니다. 영천 아이씨와 가까워 타지역과도 왕래가 편하며 영천 시내도 십 분이면 도착하는 거리입니다. 관리하기 편한 소형 평수에 전원생활의 재미인 텃밭도 충분히 넓게 구성됩니다. 직접 오셔서 텃밭도 확인해보시고 주택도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.
본 주택은 대구와 차량 이십팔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오십 분, 경주 십오 분 거리에 자리합니다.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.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No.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양도소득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양도소득세의 기본세율과 계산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위의 표를 참고하시면 알 수 있듯이 양도소득세는 과세표준에 따라 금액이 높아질수록 세율도 높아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최저 천이백만 원의 경우 육 퍼센트부터 시작하여 최대 십억 원 초과의 경우 사십오 퍼센트까지 부과됩니다. 누진공제액은 각 과세표준 구간에 따라 세율 계산 후에 해당 금액을 차감하는 방식입니다. 여기에 더해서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, 삼 주택 이상의 경우 삼십 퍼센트라는 중과세가 적용됩니다. 이상 양도소득세에 관한 안내였습니다. 아무쪼록 주택 매매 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